자, 일 년 만에 다시 만났습니다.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유해란 프로님이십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와.
안녕하세요.
약간의 미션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약간이 아니잖아요.
아, 아니요, 아니요. <laughs> 저기 보시면 한 팔십 미터 지점에 최신 스마트폰이 뉘어져 있습니다.
<laughs>
유해란 프로님에게 무려 열 번, 열 번의 기회를 드리고.
아니, 아니 여기서 보면 공이랑 별 차이가 없는데 쟤는 또 검은색이라 더 작아 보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왜 이렇게, 아니 왜 이렇게 안 보이지 진짜?
근데 그러니까 저걸 어떻게 맞춰요? <laughs>
아, 그래서 무려 열 번.
아니 열 번이야.
그러니까 몇 번 정도가 추가되시면은 성공하실 것 같으세요?
열 번 더.
열 번. 아니 이거는 예, 피디님 <laughs> 자르자 자르자. 열 번 욕심이 강하시네.
<laughs>
그러면 제가 딱 그 절반 열다섯 번의 기회를 드리고, 만약에 열다섯 번 안에 성공을 하시게 되면 최신 스마트폰을 드리는 걸로.
네. 네. 네.
예. 자, 자신 있으신가요?
네, 뭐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화이팅!
저 까만 거 말하는 거지?
어, 까만 거.
연두색에 있는 거.
아니면 캐리로요?
네?
캐리, 뭐, 캐리예요?
와, 굴려도 되는 걸로.
그러면은 열 번까지는 바로, 그 다음에, 그 다음에는 굴려서라도,
그 다음엔 캐리.
맞춰라.
예.
몇이야?
내리막 포함, 내리막 포함 칠십사.
칠사.
저게요?
맞추는 게 문제가 아니야.
안 맞을 거예요.
이게 된다고요? 이게 돼요? 거리는 됐다.
아, 진짜, 진짜 드리고 싶은데.
아, 어렵다니까요, 이거. 몇 개 남았어요?
지금 이제 요게 열, 이제 열 번째, 열 번째 샷.
열 번째?
예. 지금부터는 이제 굴려서라도 맞추면 인정입니다.
아니 쉬운데 저게 안 되나? 저기 그냥 싹 이렇게 해서 싹, 싹 이렇게 하면
그러면 이러면 되겠다. 스무 개를 치셔서 못 맞히면 저희 주세요.
맞아요.
어때요?
백 개의 공을 드릴 테니까 못 맞추.
아니, 못 맞추면 저희 주세요.
우와 뭐야 뭐야.
언니, 언니, 이거 처음에 그 몸풀기 시간 주거든요? 딴 거 하지 말고 저것만 줘요, 언니.
아니, 나
<laughs>
아까 뒤쪽에 그 유해란 프로님이 치실 때 뒤에 하이에나처럼 뒤에서 한 분이 지켜보고 계셨거든요. 그래서 열 번 안에 맞추시면 저희가 Z 플립
어디?
준다고요?
쓰리를 드리는 거야.
어? 그러면
드린다니까요?
해랑 어디?
밤을 새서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무조건 맞춰야지.
김지영 프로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김지영 프로입니다.
<laughs>
<laughs> 어, 앞서 유해란 프로가 했던 걸 봤는데 너무 타격, 그 타점이 너무 조금해갖고 맞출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좀 열심히 해서.
아까 보니까 연습 때 약간 한번 맞춘 것 같기도 하고 그렇더라고요.
네. <laughs>
네. 제가 봤을 때는 조금 확률이 높지 않나.
음.
왜냐 한 번 또 떡도 먹어본 놈이 계속 먹는다고 맞춰봤기 때문에 저희도 조금 불안하거든요. 아, 예, 불안한 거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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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은 일이죠. 예. 많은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네, 바로 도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오! 오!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오! 오!
다섯 개 굴리는.
아, 이번에 완전 굴리는 작전이세요?
네.
들, 드리고 가야 되는데 저 그, 집에 갈 때 또 차에 저 되게 무거운데 저것도.
저거요? 굴리는 거 연습해요?
예?
굴리는 거 연습.
연습해야 되냐고요?
하나만.
아, 하나만. 아, 알겠습니다. 아, 아 진짜 김정은 되게 구질구질 하시네요. 한 번 더 드릴게요.
아, 네.
기회를. 특별히. 오.
도전!
오.
다섯 개!
오.
다섯 개!
오. 우와.
진짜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아, 정말 쉽지 않은 도전이었고요. 이거를 성공하셨다고 들었는데 제 눈으로 보지 않는 이상 못 믿을 것 같고
네. 전 너무 그냥 약간 그냥 오른손에 쓱 스쳐 지나가니까 바로 그냥 맞더라고요.
제가 작년에 이어 올해도 졌습니다. <laughs> 내년에 더 좋은 상품 가져오시면 그때 다시 도전할게요.
알겠습니다. 자, 저희 또 최애 프로님 중에 한 분이십니다. 이승연 프로님.
네, 안녕하세요.
장타하면은 또 이승연 프로님이긴 한데 이런 숏게임에 대해서 좀 저희가 좀 궁금했어요, 평소.
네. 네.
네.
원래 저런 거는 노리지 않아야지 되더라고요.
이야, 오, 노리지 않아야.
네, 맞습니다.
<laughs> 바로 도전하시죠.
도전! 맞출 수 있을 것 같아.
느낌 오십니다. 뭐야? 아니죠, 아니죠. 맞나?
맞으면 소리가 나지 않아?
와, 대박. 지금까지 케이스 제일 좋거든요, 지금.
아, 진짜 아까웠는데, 지금.
압도적인 지금 케이스.
마지막.
너무 어려워요. 네.
아니 근데 초반에는 기세가 너무 좋았거든요. 아, 실제 도, 도전해 보시니까 어떠셨어요?
생각보다 잘한 것 같아요. 너무, 너무 근접도가 괜찮아가지고 핸드폰만 못 받았지 그래도 핀이었으면은 완전 good shot이었던 샷들이어서.
아, 그렇죠. 제가 봤을 때 오늘의 약간 nearest?
아, 정말요?
어, 오늘의 nearest입니다, 진짜로. 아, 제가 이렇게 일 년에 한 번씩 뵙긴 한데, 그러면은 이승연 프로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일 년 뒤에는 맞추는 표적도 좀 더 크고 그만큼 경품도 더 큰 거를 준비를 해가지고 다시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